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. 이렇게 속사람의 운동을 제한하는 우리 몸 안에 들어있는 제약들. 이 트라우마는요, 이 상담가들의 표현으로는요, 우리 지정의를 override 합니다. Override 한다는 말은요, 멈춰 세운다는 겁니다. 우리는 자유롭게 들판을 달리는 야생마로 지어졌을 것입니다. 자유롭게 하늘을 나르는 독수리로 지어졌을 것입니다. 하늘을 나르고 먼 곳을 바라보고 그것을 향해 더 높이 비상하는 소망의 사람들로 우린 창조되었습니다. 깊이 서로를 사랑하고 깊이 서로에게 유대감을 경험하는 양떼로서 우리는 지어졌습니다. 근데 그런 우리를 override하는 힘이 우리 몸 안에 있다는 겁니다. 로마서 7장은요, 사실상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거룩한 성도들이 무언가에 지배받고 몰려다니고 있다는 것입니다. 마땅히 해결해야 될 과거를 해결하지 못한 채 그 과거는 오늘 살아있는 마부처럼 나의 동선을 제한하고요, 나의 사랑을 제한하고요, 나의 믿음을 약탈하고 나의 꿈을 제한하고 있을 거라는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 빛으로 우리의 삶의 영역에 방문하실 때, 그리고 성령께서 그 빛 안에 역사하시는 상담자로 운행하실 때 우리의 영은 자유를 얻고 우리의 속사람은 육에 의해 ride over 되는 게 아니라요, 우리의 속사람이 육을 ride over 타고요, 우리의 육을 몰아서 우리의 부르심을 향해 달려나가는 상태로 바뀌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.